진정한 발견의 여정은 새로운 풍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가지는 것이다. 브라와이 호텔에서 일어나서 동네 마을을 보고 있습니다. 자리 네, 하나 네. 해달라고. 길기틀을 지나 혼자까지 가는 것이다. 우리는 혼자까지 빨리 가고 싶은 급한 마음에 아침을 굶고 일단 출발하여 달린다. 밖으로 푸르고 아름다운 푸나르강이 보인다. 아침 빛이 너무 좋아서 잠시 멈추고 초원과 사람들, 자동차들을 구경해 보겠니다 <놀람> 염소들은 벌써부터 풀을 찾아 나서고 있다. 예, <놀람> 이다운고 경치가 좋아서 달려온 길을 뒤돌아본다. 오케이, 오케이. 운 좋게 계란 파는 어린이를 만나서 계란을 몇 개를 산다. 이거, 이거. 받아, 받아야지. 땡큐. Yeah. 땡큐. 아, 이것도 밥못 먹는데 잘 됐다. 자, 뒤로 주시죠. 거축물을 그 이렇게 지울 수도 있구나. 아야, 소사이하 <목소리도> 어딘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칠라스 길인데 칠라스 거의 다니다 여기는 삼거리인데 이곳에서 카라코라마하이 웨이 도로를 만난다. 어, 헨섬. 헨섬, 헨섬. 이헬 씨. 아트 감사해요. Okay. 네. 트하아 okay. 네. <laughs> <Ha> <splash! 웃음> <Ya>. 하트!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이맞아 <ENCE> What... <installations> <ochondmonDay> 이제부터는 윈더스 강을 따라서 카라프람 하이웨이를 달려갑니다 이게 이름이 뭔데? 어? 이름이 뭔데? 이 이것도 카라프람 아이라네 이게 카라프람이야? 아 이거 파이터 아, 라이아이게 카라프람 아이라고? 파라빛의 모습입니다 아쭈! 아쭈! 반가워요! 어...안녕하세요! 아 How are you? Hello. Hello. 반가워요! Bye b